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오래된 컴퓨터에 최신 그래픽카드를 연결하려는 분들, 네, 이런 분들께 아주 유용한 정보가 될 것 같은데요. 지성아빠의 컴퓨터 수리 정보라는 블로그 글을 함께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. 혹시 구형 PC 성능을 좀 높여보려고 중고로 나온 최신 그래픽카드 이런 거 구매 생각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이번 이야기가 정말 중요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물리적으로 딱 맞는다고 해서 무조건 작동하는 건 아니거든요.
맞습니다. 언뜻 보면 그냥 부품 슬롯 규격만 맞으면 다 될 것 같잖아요. 근데 특히 출시된 지 오래된 메인보드랑 비교적 최신 그래픽카드를 연결할 때는 생각지 못한 복병이 있을 수 있어요. 오늘 저희가 이 블로그 내용을 토대로 IT 지식이 많지 않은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어떤 점을 확인해야 하고 또 만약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이걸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
네, 보통은 최신 메인보드에 구형 그래픽카드를 꼽는 경우는 잘 없는데, 그쵸? 이 블로그는 그 반대 상황, 그러니까 한 7, 8년? 어쩌면 그 이상 된 구형 PC요. 예를 들면 뭐 인텔 1세대에서 3세대 CPU 달린 그런 컴퓨터에 GTX 1050이나 1660 같은 비교적 최신 그래픽카드를 달려고 할 때, 이때 생기는 문제점을 딱 짚어주고 있죠.
정확합니다. 그 블로그 본론에 보면 구형 컴퓨터 PC에 요즘 그래픽카드 글카 연결할 때 주의점이라는 부분이 있어요. 바로 이 부분에서 문제가 잘 설명되어 있는데요. 대부분의 메인보드랑 그래픽카드는 PCI 3.0, X100 같은 표준 연결 통로 규격을 사용해요. 이건 마치 레고 블록처럼 물리적으로는 딱 들어맞는다는 뜻이죠. 조립은 된다는 거예요. 하지만 진짜 문제는 컴퓨터가 이 세 부품을 알아보지 못하는 인식 문제입니다.
아, 물리적으로 연결은 됐는데 알아보지를 못한다니 이거 좀 답답한 상황인데요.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 건가요? 블로그에 예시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.
네, 있습니다. 블로그에서는 인텔 1세대나 2세대 메인보드, 그러니까 이게 대략 2010년 전후에 나온 아주 오래된 보드죠. 여기에다가 2016년에 출시된 GTX 1050 그래픽카드를 연결했을 때의 상황을 예로 들고 있어요. 이게 한 6년 정도 기술 격차가 있는 조합인 거죠. 이때 그래픽카드에 팬이 돌거나 LED 불은 들어올 수 있어요. 근데 정작 컴퓨터 전원을 딱 켜면 CPU 쿨러나 케이스 팬이 전혀 안 돌아요. 그리고 화면도 안 나오는 그야말로 먹통 상태가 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. 정말 당황스러운 순간이죠.
와, 상상만 해도 아찔한데요. 그럼 이런 상황에 딱 부딪혔을 때 뭐 해결 방법은 없는 건가요? 블로그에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라는 걸 해결책으로 언급하던데 이게 정확히 어떤 작업인가요? IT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바이오스. 네.
이걸 컴퓨터의 가장 기본적인 시동 설명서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. 우리가 컴퓨터 전원 버튼 딱 누르면 윈도우 같은 운영체제가 뜨기 전에요. 이 바이오스가 먼저 깨어나서 메인보드, CPU, 메모리, 그래픽카드 같은 핵심 부품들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기본적인 명령을 내립니다. 그런데 오래된 메인보드의 그 시동 설명서에는 몇 년 뒤에 나온 최신 그래픽카드라는 부품에 대한 정보가 없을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바로 이 시동 설명서를 최신 버전으로 바꿔주는 거예요. 새로운 부품을 알아볼 수 있도록 정보를 갱신해주는 작업입니다. 블로그에 소개된 그 허수아비 유튜버 영상 사례처럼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구형 메인보드가 새 그래픽카드를 성공적으로 인식하게 되는 경우가 네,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럼 바이오스 업데이트만 성공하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거네요. 희망이 좀 보이는데요?
아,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꼭 그렇지는 않고요. 블로그에서도 분명히 지적하듯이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한다고 해도 100% 된다고 보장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. 이게 만병통치약은 아니라는 거죠. 왜냐하면 메인보드 제조사가 너무 오래된 모델에 대해서는 더 이상 바이오스 업데이트 파일을 제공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설령 파일이 있더라도 업데이트 과정에서 갑자기 전원이 나가거나 뭐 오류가 발생하면 최악의 경우에 메인보드가 완전히 고장나버리는 소위 벽돌이 되는 위험 부담도 존재합니다.
<laughs> 벽돌이요?
네, 성공하면 좋지만 실패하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약간 양날의 검인 셈이죠.
100% 보장도 안 되고 위험까지 따르니 이거 섣불리 시도하기는 좀 망설여지네요. 그럼 업데이트가 불가능하거나 아니면 위험 부담 때문에 피하고 싶다면 다른 대안은 없을까요?
네, 그래서 블로그 마지막 부분에서 몇 가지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. 첫째는 만약 여러분 CPU가 자체적으로 화면을 출력하는 내장 그래픽 기능이 있다면요. 새로 산 그래픽 카드는 잠시 포기하고 일단 내장 그래픽으로 컴퓨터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뭐 고사양 게임은 어렵겠지만 기본적인 사용은 가능하겠죠. 둘째는 GTX 1050 같은 비교적 최신 카드 대신에요. 그보다 더 오래전에 출시된 구형 그래픽 카드, 예를 들어서 뭐 GT210이나 GTX 650 같은 모델을 중고로 알아보는 방법입니다. 성능은 좀 낮아지겠지만 구형 메인보드와의 호환성은 훨씬 높을 가능성이 크거든요.
네, 오늘 지성아빠의 컴퓨터 수리정보 블로그 글을 통해서 구형 PC와 최신 그래픽카드 조합의 함정, 이걸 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 핵심은 결국 이거네요. 부품 슬롯이 물리적으로 딱 맞아도 출시 연도 차이가 크면 바이오스라는 이 기본 설정 프로그램의 업데이트가 필요할 수 있다. 하지만 이 업데이트가 항상 가능한 것도 아니고 100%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으며 심지어 실패 시 위험 부담까지 따른다는 점, 이게 중요하군요.
그렇습니다.
따라서 여러분께서 만약 오래된 PC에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를 고려 중이시라면요. 단순히 그래픽카드 가격만 보실 게 아니라 현재 사용 중인 메인보드가 해당 그래픽카드를 지원하는 최신 바이오스를 제공하는지, 그리고 관련해서 성공 사례가 있는지 이런 걸 먼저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리고 바이오스 업데이트의 잠재적 위험성도 반드시 인지하셔야 하고요. 네. 무턱대고 연결했다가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요.
마지막으로 이런 생각할 거리를 한번 던져봅니다. 오늘은 그래픽카드와 메인보드 간의 그 세대 차이 문제를 다뤘는데요. 그렇다면 CPU나 메모리, 램, 램 같은 다른 핵심 부품들은 어떨까요? 이것들도 단순히 소켓이나 슬롯 규격만 맞으면 구형 메인보드에서도 제 성능을 다 낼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역시 여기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성능 저하나 안정성 문제가 숨어 있을까요? 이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운 지점이 될 것 같습니다.